예장합동총회가 이번 정기총회에서 교회 성윤리 예방과 대응을 위한 지침서를 채택하고 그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성폭력 예방을 위한 진정성이 부족해 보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새중앙교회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청년 창업 지원에 나섭니다. 청년 실업과 지방 소멸 등에 대한 교회 차원의 지원 노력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고사 직전까지 내몰리고 있는 교회학교를 살리기 위해 다음세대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교회학교 운영의 모범 사례들이 공유된 컨퍼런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예장합동총회가 이번 정기총회에서 교회 성폭력 예방과 대응을 위한 지침을 채택했습니다. 총회 보고서를 통해 그 내용이 공개됐는데요. 성폭력 예방을 위한 진정성이 있는 것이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목회자에 의한 성폭력 범죄로 사회적 비판이 계속되자 예장합동총회는 지난해 백칠 회기 총회에서 교단의 성폭력 대응 매뉴얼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 매뉴얼이 이번 정기총회에서 총회 보고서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용어에 대한 정리부터 성폭력 예방교육의 정례화, 사건 발생 시 적절한 조치를 강조하고 피해 대처 방법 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회 내 성폭력의 대표적인 형태인 그루밍 성범죄가 어떤 것인지 소개하며 사전 예방에 방점을 뒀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예장 합동총회가 내놓은 성폭력 매뉴얼에 대해서 진정성이 있는 것인지 의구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대사회문제대응위원회가 만든 이 매뉴얼의 공식 명칭은 교회 성윤리 예방 및 대응 지침서입니다. 문서 어느 곳에도 성폭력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성폭력 특별법, 한국성폭력위기센터 등 고유 명사에서조차 성폭력을 성윤리라는 단어로 바꿔놨습니다. 성폭력은 범죄라는 엄중함을 개인적 윤리의 문제로 치부하면서 교단의 성폭력 근절 의지를 무력하게 한다는 지적입니다.
성윤리는 도덕적인 것이고 성폭행은 범죄의 문제인데 범죄를 윤리로 바꾸는 것은 성윤 개인적인 일탈 정도로 보겠다라는 것, 기존 방침에서 많이 음, 발전하지 못한 인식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피해자 중심의 매뉴얼이라고 밝혔지만 피해자가 법적 대응을 할 때 역고소를 당할 수 있다는 내용이 앞뒤 맥락 없이 기술돼 오히려 피해자를 위축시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잘못된 정보가 기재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 전문 상담기관을 소개하는 부분에서는 인터넷 사이트의 주소가 잘못 표기됐고 사무실 소재지도 이전 주소로 기재돼 있었습니다. 교회 성폭력 문제를 다뤄온 기독교 반성폭력센터 박신원 팀장은 예장 합동총회의 매뉴얼이 다른 교단과 기관, 인터넷 블로그 등에서 가져온 내용을 짜깁기한 수준이라면서 진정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교단의 성폭력 매뉴얼과 이걸 이제 전체에 알리고 우리의 지향성이다라고 한다면 합동교단에서 성폭력을 어떻게 바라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이런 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성폭력이라는 단어만 숨기기에 너무 급급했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이걸 막 빠르게 내려고 여기저기서 갖고 온 느낌만 들었어요.
예장합동총회는 이 매뉴얼을 채택하기로 했지만 일부 용어 표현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보다 진정성 있는 내용으로 다듬어질지는 지켜볼 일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청년 실업과 일자리 문제 등이 심화되며 청년 세대를 향한 교회의 노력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자리 문제는 지방 소멸의 핵심 원인으로도 지목되며 지역교회의 생존과도 연관되는데요. 경기도 안양시 새중앙교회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청년 창업 지원에 나서 주목됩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평촌 새중앙교회가 청년 창업 선교센터를 개관하고 청년 창업가 지원에 나섰습니다. 교회 비전센터 오 층을 청년 창업가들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 사무실과 회의실, 아이디어룸 등 업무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 벤처투자 전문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직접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멘토링과 교육 등 전반적인 사업 지원에 나섭니다. 새중앙교회 황덕영 목사는 한국교회가 청년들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정작 실질적인 노력은 너무나 부족하다며 교회가 청년들의 어려움에 공감하고 이들을 살리는 일에 적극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년이 지옥에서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교회의 청년들의 다음 세대 부흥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청년 살리는 거는 세상에 내줄 일이 아니라 교회가 살려야 돼요. 비즈니스 영역은 믿는 자 안 믿는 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심에 교회가 있어야 하고 그 중심에 신앙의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새중앙교회의 청년 창업 지원 활동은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지역경제 살리기와도 연결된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수도권 쏠림과 지방 소멸 현상이 심화되는 현실 속에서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벤처기업, 이른바 로컬 크리에이터 기업을 전문적으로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체계적인 창업 지원을 통해 청년들이 지역에서 일하며 살아갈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고 청년들을 각 지역에 파송함으로써 지역과 지역교회를 함께 살린다는 궁극적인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지역을 떠나는 이유는 다 일자리 때문에 떠나고, 그런데 이제 한 사람의 청년이 지역에 가서 창업해서 생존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한 마을의 한 골목이나 지역 전체를 활성화시키는 사업 프로젝트를 이런 전문 벤처들이 정부기관과 협력해서 지자체에서 실행하고, 거기에 저희들은 청년 창업자들을 참여시켜서 청년들이 지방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형태고요.
새중앙교회는 교회 청년들도 점점 수도권으로 몰리는 현실 속에서 이번 청년 창업 지원 운동이 지역교회를 살리는 제이의 선교운동으로까지 발전하길 원한다며 한국교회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새중앙교회 청년 창업 선교센터는 오는 시월 입주기업을 모집하고 본격적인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고사 직전까지 내몰리고 있는 교회 학교를 살리기 위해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대전
교단 차원에서 교회의 미래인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한 다음 세대 컨퍼런스가 열렸는데요. 송주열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전 주향감리교회는 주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친구야 놀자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일 모임이 많은 부모님들을 대신해 초등학교 돌봄교실 같은 프로그램을 교회에서 실시하는 건데 교회 학교에 대한 어린이들의 소속감을 높이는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어, 속회하고 분반 공부하고 할 때 아이들을 봐주는 그런 친구야 놀자라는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그 시간을 통해서 영적인 친교와 사교와 나눔과 어, 교육적인 프로그램들을 함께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 시간도 또 자랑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안양 서로사랑교회 서승원 목사는 추억의 뽑기 게임으로 어린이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 직접 전도로 다가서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들이 꽝 없는 게임에 참여하면서 복음까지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초등학생은 추억의 뽑기 게임이고요. 네. 이제 중학, 중고등학생은 이제 십 대 라면이라고 해서 라면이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복음을 이제 충분히 들은 아이들은 이제 아이들이 보는 것에 워낙 집중을 잘하기 때문에 성지순례를 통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좀 이렇게 알아갈 수 있도록 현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학령 인구 감소와 탈교회 현상 속에 다음 세대를 키워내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몇몇 중대형 교회를 제외하고는 교회 학교가 수년 내 고사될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입니다.
정책이나 교재나 부분적인 게 문제가 아니라 교회 총체적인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우리 목회자들부터 그리고 평신도 지도자들부터가 이 다음 세대에 대한 위기감이 이건 뭐 아주 굉장히 절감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손을 댈 수가 없는 그런 지경에 현재 이르고 있어서 목회자들 그리고 평신도 지도자들 영적 잠에서 깨어나야 되겠다.
천안 하늘중앙교회에서 진행된 다음세대 컨퍼런스에는 전국에서 오백여 명의 목회자와 교회학교 교사들이 모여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웨이크업 다음세대 컨퍼런스에서는 전국 열한 개 연회에서 교회학교가 부흥하는 교회 관계자들이 강사로 나와 운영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다음 세대 컨퍼런스는 세대 통합 예배부터 청년 목회 노하우, 작은 교회의 교회학교 세우기, 기도로 교회학교 세우기, 다음 세대를 위한 게임 복음전도 등 열여섯 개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교사의 기도가 살아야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습관적인 섬김이 아닌 기도를 통해 내 안에 기도의 불꽃이 다시 살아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한 영혼, 나와 여러분과 우리 아이들입니다. 기도가 답입니다.
컨퍼런스 참석자들은 강의를 들은 뒤 교회 사정에 맞는 교회학교 운영 컨설팅을 받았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도 교단 차원에서 온라인 예배 영상을 제작, 배포하는 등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을 놓치지 않았던 기감은 교육국 예산 확보를 통해 다음 세대에 대한 투자를 늘려갈 계획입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교사의 정당한 교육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교권보호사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가운데 기독교사들의 모임인 좋은교사운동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좋은교사운동은 이번 법안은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했던 수많은 선생님의 희생과 죽음에서 시작됐다며 교권보호 사법 통과가 공교육 회복의 출발점이 돼 학교가 가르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으로 거듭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하지만 법률은 늘 최소한의 조치일 뿐이라며 결국 법률이 제대로 교육 현장에서 작동되기 위해선 인력과 예산 배치 등 교육당국의 적극적인 지원과 학교장 중심의 현장 노력이 맞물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현장 교사들이 가장 크게 외치고 있는 아동복지법과 아동학대처벌법 개정은 구월 국회 통과가 불투명한 상태라며 여야는 당리당략을 떠나 아동학대 관련 법률도 속히 개정될 수 있도록 입법 노력을 기울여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요즘은 한국교회 교단 총회가 이루어지는 시즌입니다. 많은 교단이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따라서 교단마다 어떤 이슈들을 다루었는지 그리고 어떤 결정을 했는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결정사항을 보면서 아쉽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에 있어서 한국교회 공교회성 인식에 대한 부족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사적인 집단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 존재만으로도 이미 공적입니다. 신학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이해가 있어야 교회다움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개교회주의의 뿌리를 깊이 박고 있는 한국교회 공교회성은 낯선 개념이긴 하지만 교회 역사에 있어서 공교회성은 교회를 이해하는 기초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전적으로 공교회성은 단일성, 거룩함, 보편성, 그리고 사도성 이 네 가지 요소를 가집니다. 단일성은 교회는 하나라는 의미이고, 거룩함은 교회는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공동체라는 점에서 거룩하다는 의미이고, 보편성은 세상에 널리 퍼진 교회는 각 상황에 대응해야 하는 교회지만 그런데도 같은 신앙과 같은 신앙에 따르는 공통성을 지닌 교회라는 의미이고, 사도성은 사도의 전통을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네 가지 요소의 핵심적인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라는 의미이고, 나머지 하나는 교단이나 교회의 결정이 한 교단과 교회만의 결정이 아닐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가장 중요한 의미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거절합니다. 각 교단은 교단장의 것이거나 유력한 교회들의 것이거나 교단 총회의 대의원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모든 교단의 결정은 주님 앞에 심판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전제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교단 총회에서의 결정은 대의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민주적인 차원에서 다수의 힘에 의존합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이긴 합니다. 그러나 다수의 힘을 진리처럼 생각하는 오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상당수의 교단이 대의원에 의해 결정된 사실이 해가 바뀌면 뒤집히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의원제의 한계가 분명하게 노출되는 셈입니다. 한국 교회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부분에 대해 재인식을 해야 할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한 교단의 결정은 한 교단의 고유의 결정이긴 하지만 동시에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결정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교단의 신학은 교단만의 것이 아니라 한국 교회 전체 중 일부의 결정이라는 점입니다.
그 폭은 어쩔 수 없으나 시대성을 놓치거나 극단적인 결정을 통해서 다른 교단과 각을 세우거나 정죄하거나 혐오하는 방식이 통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국교회 교단의 결정을 하나님도 그리고 세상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CBS 논평이었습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순복음 금정교회가 추석 연휴 동안 외로움을 느낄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추석맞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내당교회는 추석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나눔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순복음 금정교회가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예배를 열었습니다. 김형근 담임 목사는 명절 동안 외로운 유학생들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나라 고유 명절 때 우리 외국 사람들이 갈 곳도 없고 마땅히 지낼 곳이 없더라고요. 이런 거룩한 영적인 잔치를 준비해서 복음도 전하고 사랑과 선물을 나누는 귀한 시간을.
예배는 뮤지컬 배우 이지혜 씨와 찬양팀들의 공연으로 채워졌습니다. 내당교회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역 주민들을 위한 나눔의 잔치를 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나눔의 잔치를 통해 우리 내당교회 모든 성도들이 자비와 양선이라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당교회 나눔의 잔치는 생필품과 농수산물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다양한 먹거리를 준비해 지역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강원 영동엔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이 도에서 이십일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